이번 정류장은 신촌 전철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연세로 명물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경찰입니다. 단 한 방울의 마약, 나와 가족의 눈물이 될 수 있습니다. 출구 없는 미로, 마약에는.
어? 너 여기서 뭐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수업 가는 길이었어?
아, 어, 그 현재 교수님 동아시아 철학.
아, 나 무슨 수업 듣냐고?
아, 아니?
나는 방금 수업 하나 끝나고 도서관 가는 길이었어.
아, 어,
아, 나 근데 늦어가지고 먼저 가볼게.
어. 음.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
나비 하면 생각나는 것이 있나요? 너무 질문이 추상적이죠? 나비 하면 생각나는 사자성어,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더 쉬울까요? 아마 다들 아는 사자성어일 거예요.
호적지몽, 많이들 들어봤죠? 중국 송나라의 사상가죠. 장자. 꿈에서 나비로 날다가 내가 나비인지 나비가 나인지, 이게 꿈인지 이게 현실인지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죠. 오늘 아침에 거울 봤죠? 거울에 비친 나를 보고 그게 진짜 나인지 어떻게 확신했나요? 김승유? 김승유 학생 있나요?
네.
네. 거울에 비친 내가 꿈속의 내가 아니라 진짜 나인 걸 어떻게 알았죠?
음, 아마도 꿈속에 저는 주체적으로 좀 더 행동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
좋은 대답이네요. 또 물어보죠. 백미나? 백, 백미나! 어, 백미나 학생? 학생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편하게 대답하셔도 괜찮습니다.
야, 왜 자꾸 쳐다보는데?
아니, 아까부터 진짜 왜 그러는데?
내가 뭘?
아니, 아까부터 왜 자꾸 그러냐고.
야, 그건 내가 할 말. 아, 주변을 좀 봐. 내가 아까부터 말 안 하려다 하는 건데. 그래서 너처럼 행동한 사람이 어디
됐다? 어, 어, 왜 안 보이지? 아,
어, 미안해.
아, 진짜 왜 다들 나한테만 지랄인데. 아, 어, 아, 보인다. 그치. 거울에 사람이 안 보일 리가 없지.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거야.
뭐야, 이거 왜 이래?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너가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거야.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너가 이상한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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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이상한 거야.
거울은 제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니까.